타이어를 교체하고 설 명절 연휴 첫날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차가 많이 밀리고 있거든요. 이제 설날 첫 연휴라서 어, 고향에 내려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어, 타이어를 갈고 나서 주행을 좀 해봤는데 어, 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이게 계속 주행을 하다 보니까 어, 확실히 다른 게 느껴져요. 어, 우리 아내한테도 물어봤는데 어, 아내가 일단 많이 부드러워졌다. 그리고 이 커브 돌 때 원래 득득득 소리가 나거든요. 커브 돌 때 썸머 타이어가 특히 득득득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. 겨울에.
How many tomatoes?
썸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은 경화되다 보니까 이 득득득 소리가 더, 더 심하게 나요. 그리고 타이어가 마모가 되니까 득득득 소리가 더 잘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커브를 좀 적게 꺾으면은 득득득 소리가 좀 덜 나는데 제가 거-, 적게 꺾었음에도 불구하고 득득득 소리가 더 나더라고요, 예전보다. 근데 일단 이 타이어를 갈고 나서 득득득 소리가 없어졌습니다. 아예 없어졌어요. 아예. 안녕하세요. 볼보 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. 어, 원래 보통 이제 윈터 타이어가, 윈터 타이어로 갈면은 득득득 소리가 안 난다고 하는데, 지금 제가 올 시즌으로 이거 갈았거든요. 올 시즌 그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어, 올 시즌 타이어로 교체를 했는데 어, 득득득 소리가 안 나요. 안 나고 되게 부드러워요. 그 주행감이 되게 부드러워졌습니다. 조용하고요. 지금 저속에서 달릴 때, 그 특히 이제 저속에서 달릴 때 그 타이어 tread가 이렇게 닿으면서 나는 그 특유의 그 드르륵 하는 그런 소리가 있어요. 그 소리가 안 들려요.
전방 사 킬로미터까지 이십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.
이십 분가량 정체라니. 으, 역시 명절 드라이빙은 너무 힘들어요. 아, 그래, 그래도 어쩌겠어요. 이렇게 명절날 가야지. 아, 삼천포로 그만 빠지고. 아무튼 이 타이어가 이 굴러갈 때 저속에서 특히 또 그런 소리 드르르르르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. 근데 요 그런 드르르르 하는 소리가 확실히 덜 나요. 저도 이제 좀 공부를 해보니까 타이어가 뭐든지 뭐 summer든 all season이든 all weather든 윈터든 일단 새 타이어, 바로 낀 새 타이어는 소음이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새거 버프일 수도 있습니다. 이 새거 아주 어? 새 거라서 소리가 안 나는 걸 수도 있어요. 물론 지금, 어, 하이브리드 모드라서 엔진, 음, 가솔린 엔진도 안 돌아가고 있지만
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되게 조용합니다. 주, 주행감이 되게 조용해요. 음, 고속주행도 한번 달려볼 때, 어, 그때도 한번 제가 그 느낌을 말씀드려 볼게요. 고속주행 하면서. 지금은 이제 저속주행이라 이제 저속주행일 때의 타이어 감을, 어, 말씀드린 거고.
어, 이 소리 그래, 웅 부르르 하는 소리. 이게 카메라로는 지금 녹음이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소리가 있어요. 특히 차 잘 아시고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타이어가 돌아갈 때에 그, 그 특유의 그 트레드 닿으면서 드르르르 하는 소리를 아실 거예요. 아무튼 일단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다시, 어, 길이 이제 뚫려 가지고요. 속도를 내면서 달리고 있는데요. 아, 이렇게 안심이 될 수가 없어요. 물론 <laughs> 예전에도 이 겨울, 차가운 겨울길을 썸머 타이어로 버티면서 달리긴 했었는데, 이게, 이게 심리 효과도 있고, 그리고 일단은 썸머보다는 그래도 올 시즌 타이어다 보니까, 어, 확, 확실히 더 안심이 되네요. 이, 어? 속도를 내서 달릴 때도. 그리고 속도 지금 내서 달리고 있는데, 음, 어, 이 고속주행에서도 상당히 좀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 차를 많이 아는 <laughs> 스타일은 아니지만, 많이 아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, 확실히 이제 요 고속주행감도 이 타이어를 교체를 하니까 확실히 안정감이 더 높네요. 아내도 얘기하길 뭔가 차가 더, 어, 이 붙어서 달리는 느낌이 든다는 거. 그만큼 이제 접지력이 좋다는 거죠. 접지력이 좋으니까 딱 안정적으로 붙어서 가는 느낌이 더 있다라고 말하는 게, 어, 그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이. 그리고 방지턱, 뭔가 이제 방지턱 넘을 때나 이 요철을 딱 지나갈 때도 그 부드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. 새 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새 거, <laughs> 새 거. 어? 뭔들 뭐 새 거가 안 좋겠어요. 이제 더 타봐야죠. 이제 또 마모가 돼보고 달려봐야지 또 느끼는 거지, 이게. 일단 이 타이어를 교체한 이 주행감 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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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든든해요. 그리고 지금 외기 온도 보니까 영하 삼 도니까 충분히 썸머 타이어라면은, 어, 조심해서 운전해야 될 온도죠. 지금 길도 사-, 살짝 그 습기가 있어 가지고요. 어, 미끄러운, 미끄러, 미끄러지기 좋은 그런 좀 도로의 느낌이에요. 아, 그나저나 계속 이렇게 갔으면 좋겠네요. 이제 안 밀렸으면 좋겠어요. 어, 안 밀리네. 어, 또 밀리네. 아이. 좀 달리다가 또 지체되는 구간이 있습니다.
어, 그때 이제 또 타이어 갈 때 되면은 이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에 대한 이 타이어에 대한, 어, 저만의 그런 경험 데이터가 뭔가 생성이 되겠죠? 확실히 서머 타이어보다는 연비가 떨어진다고 해요, 올 시즌이. 하지만 서머 타이어보다는 좀 더 덜 미끄러우니까 겨울에. 여름 주행 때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, 서머 타이어보다는. 여름 주행 때는 서머가 최고라고 하더라고요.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이 보통 서머 타이어보다 올 시즌 타이어가 이 고속 주행 때 이 소음이 심하다고 하잖아요. 그런데 지금 달려본 바로는 그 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을 때 이 소음감은 예전 이제 서머 타이어하고 비교했을 때 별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. 물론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새 타이어, 새 타이어라서 그렇게 소리가 안 나는 걸 수도 있어요. 엑스씨 육십 이제 풍절음, 특유의 이제 에스유브이가 그 풍절음은 어쩔 수 없잖아요. 그 풍절음은 있는데 요 타이어 노면을 굴러, 구를 때 그런 소음들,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소음이 나긴 하지만 예전 서머 타이어에 비해서 뭐 소음이 유난히 크다거나 뭐 그런 거를 못 느끼겠습니다. 우리 아내한테도 좀 물어볼게요. 소음이 뭐 차이가 좀 있어?
조금 조용한 것 같긴.
조용한 것 같기도 해.
삼백 미터 앞에
<laughs> 어, 그렇게 달렸을 때 이렇게 차이가 크지 않다는 거, 일단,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-, 경험을 이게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타이어 사장님께서 그 흡음재가 들어갔다고, 이제 흡음재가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그 흡음재가 어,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를 느끼는 사람은 그 백 명 중에 한 명이래요.
백 명 중에 한 명만 느껴.
<laughs> 거의 못 느낀다는 거죠. 네, 그 흡음재의 차이를. 아, 근데 이게 또 안 들어간 것보다는 그래도 좀 나을 것 같지 않습니까? 흡음재가 또 들어갔다는데. 뭐 조금이라도 막 영 점 영일, 뭐, 어, 영 점 영이, 어, 뭐 그런 미세한 차이는 그래도 있겠죠. 아무튼 주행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현재, 어, 영상 이 도고요. 영상 이 도를 이렇게 달리는, 고속도로를 달리는 이 주행감이 나쁘지 않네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삼백 미터.
항상 선 안전운행 후 즐볼라 하시고요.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